안녕하세요. 반려식물 인테리어 강의를 맡은 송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도시농업 그린라이프를 꿈꾸다 편에서 여러분들하고 다양한 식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가장 기본적인 해결책이면서 식물을 잘 키울 수 있는 노하우 중에 하나인 식물을 제대로 분류하고 또 거기에 특징을 좀 알아보는 그런 강좌를 준비했어요. 처음에 식물을 분류하는 방법부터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식물은 종류가 좀 다양하게 나눠져 있어요. 저희가 볼 때는 꽃잎에서 그냥 꽃이 피고 이렇게 뭐 다양한 잎이 예쁘고 이런 식으로 구입만 하게 되는데, 실제로는 식물이 종류마다 다 다른 특성을 갖고 있고 또 그걸 구분해야지 저희가 잘 관리할 수 있거든요. 저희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키우는 식물이 보통 관엽식물, 그 다음에 침엽수, 또 꽃식물, 뭐 선인장, 또 다육식물, 그리고 뭐 넝쿨식물이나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그걸 모두 똑같이 키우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식물을 분류하는 방법부터 한번 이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잎을 보는 식물이라고 해서 관엽식물이에요. 이건 관엽식물 필로덴드론 버킨, 뭐 이것도 많이 키우는 잎을 보는 관엽식물 아이비, 이것도 이제 잎을 보는 식물에 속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알로에예요. 알로에 어큘레아타라고 하는데 먹는 식용은 아니고 이제 관상용 식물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산세베리아과에 속하는 선인장 스투키예요. 이것도 선인장에 속하는 식물이고, 또 이거는 이제 열매가 되게 예쁘죠. 거리에 가로수에도 많이 있고 이렇게 열매를 보는 관실식물, 그러니까 좀 열매를 감상한다 해서 이제 관실식물이라고 부르고, 요 꽃은 요즘에 봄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구근식물 꽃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에어플랜트라고 해서 화분 없이 그냥 공중에 사는 식물이에요. 실제로 이렇게 흙도 필요 없고 그리고 화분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공기 중에 자라는 뭐 공중식물 에어플랜트라고 부르고, 이제 그 중에 또 요즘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식물 중에 하나가 허브 종류예요. 아마 허브 한 번쯤은 키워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거는 이 허브 중에서도 애플민트라고 해서 이제 향기도 좋고 식용으로도 가능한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봄꽃 중에서도 요거는 꽃을 보는 이제 앵초, 요거는 나무과에 속하는 호주매화 나무인데 이제 꽃이 요즘 이렇게 예쁘게 피거든요. 그리고 이건 율마라고 하는데 침엽수에 속해요. 침엽수가 보통 잎이 이렇게 좀 다른 잎하고 다르죠. 관엽식물은 이렇게 잎이 이렇게 넓은데 침엽수는 보면 약간 바늘처럼 뾰족뾰족한 날카로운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요 율마도 그렇고 요런 뭐 설프레아 이런 침엽수는 또 이 침엽수의 특징에 맞게끔 키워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 오늘 꽃집에 들러서 식물 하나 사셨다 그러면 이게 올 봄만 이렇게 꽃을 보는 뭐 꽃식물인지, 또 나무에서 꽃이 피는 꽃식물인지, 아니면은 이런 침엽수인지, 그리고 관실식물이나 또 요런 선인장인지 구분을 꼭 하시면 식물 오랫동안 잘 키우고 예쁘게 관리하는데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관엽식물을 잘 키우는 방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관엽식물이 실제로 우리가 집이나 직장이나 상업 공간에 굉장히 많아요. 그런 관엽식물은 이렇게 잎을 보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맞는 관리를 해야 돼요. 특히 요거는 이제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 갖는 잎이 예쁜 관엽식물 필로덴드론 버킨이에요. 잎이 보면 이제 흰색도 있고 이렇게 수채화 같은 색깔도 나는데, 이런 관엽식물을 관리할 때는 이제 화분 흙을 보고 이렇게 뭐 물 주는 시기라든지 또 햇빛 양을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런 관엽식물은 뭐 꽃이 피거나 열매를 맺는 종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잎만 어느 정도 건강하면 되기 때문에 물을 줄 때는 이제 겉에 흙이 좀 바싹 말랐을 때 한번 흠뻑 주시면 돼요. 화분 여기 구멍 밖으로 물이 흘러나올 정도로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이 조금 부족해도 이런 관엽식물 종류들은 금방 잘못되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관엽식물로 분류했다면 저거는 내가 시간 날 때 뭐 겉에 흙이 바싹 말랐으면 한번 흠뻑 부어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식물은 좀 잎을 보면 약간 생소하실 거예요. 그런데 많이 들어본 월계수나무예요. 월계수나무는 마라톤 그 우승자가 월계관을 머리에 쓰고 있잖아요. 그 식물이 실제로 이거거든요. 그리고 뭐 저희가 요리할 때 향신료로도 쓰는 그 식용 잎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월계수나무를 키우면서 또 많이 자라면 바로 따서 식용으로 이렇게 같이 음식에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키우면서 뭐 이제 음식할 때 한 번씩 넣거든요. 이 월계수 나무는 풀과의 식물이 아니라 나무예요. 나무이면서 이제 잎을 보는 관엽식물인데, 이런 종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큰 화분에 심어서 베란다 창가나 이제 이렇게 햇빛이랑 바람이 잘 통하는 데 두시고, 또 물은 뭐 겉에 흙이 진짜 바짝 말랐다라는 생각이 들 때 한번 흠뻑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요즘에 이렇게 잎이 예쁜 식물로 각광받는 반딧불 털머위예요. 이파리가 이렇게 보면 약간 반딧불 모양을 닮았잖아요. 그래서 반딧불 털머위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계절 이렇게 잎이 반짝반짝 좀 반딧불 느낌이 납니다. 머위라고 해갖고 어떤 분들은 이제 식용이 가능한가 하시는 분도 <laughs> 계세요. 근데 이게 먹는 식물은 아니라서 키우면서 이제 예쁘게 보시면 좋아요. 꽃은 없지만 이제 사계절 반짝반짝 잎이 예뻐요. 잎 위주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거는 아이비예요. 가장 많이 아마 뭐 직장 같은 데서 아니면 집에서도 많이 키우고 또 수경식물로도 가능하거든요. 이 아이비도 이제 동물이 있고 아가들이 있는 집이다 그러면 화분을 조금 높은 곳에 두시고 관리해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물 줄 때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화분 흙을 보시고 겉에 흙이 바싹 말랐다 싶으면 흠뻑 주세요. 이렇게 또 이거는 약간 늘어지는 형태의 식물이니까 너무 늘어지면 좀 잘라서 수경식물로 물꽂이를 해도 됩니다. 지금 제가 가져온 이 아이비 화분은요, 시중에서 그대로 산 모습 그대로예요. 이렇게 딱 보시면 실제 보신 거랑 좀 다르죠. 그리고 이 당장 분갈이가 필요하지 않아서 한동안 좀 보려고 페트병을 잘라서, 생수병이나 음료병을 잘라서 이거를 여기에다가 쏙 집어넣으면 밑으로 빠지지도 않고 이렇게 화분 이제 약간 물받침 역할도 해요. 뭐 예쁜 천이나 또 포장지가 있으면 여기 커버를 둘러주시면 좀 인테리어 효과도 나면서 예쁘게 볼 수 있거든요. 저는 요거를 자작나무 껍질이에요. 이 화분용이나 이런 데코용으로 판매하는데 자작나무 껍질을 잘라서 이 페트병의 크기에 맞게 요렇게 이제 화분 커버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간단한 이런 화분 커버는 뭐 이제 페트병이랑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으므로 한번 이제 아이디어, 나만의 아이디어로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키우시는 선인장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선인장 키우는데 가장 핵심이 되는 건 올바른 물주기법과 그리고 웃자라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 두 가지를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아, 선인장은 가시가 있고 좀 더운 지역 식물이니까 물 안 줘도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모든 식물은 적절하게 이제 물이 필요해요. 물이 안 필요한 경우가 있긴 한데 언제냐면 원래 자라던 사막이나 이제 자기 자생지에서, 그때는 땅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안 줘도 이제 뭐 알아서들 잘 큽니다. 근데 저희가 집에 이렇게 딱 작은 화분에 작은 자기만의 방을 하나 만들어 줬을 때는 거기에 맞게 물을 줘야 되거든요. 근데 꼭 기억해야 할 게 선인장한테 직접 물을 부어주면 안 됩니다. 어디다 그러면 물을 줄까 하시는데요. 이 화분 가장자리로 이제 종이컵을 이용해서 소량의 물을 이렇게 종이컵을 둘러서 빙 살짝 종이컵에 3분의 1 정도의 물을 채운 다음에 선인장에는 닿지 않게 한다라는 마음으로 가장자리만 둘러주시면 최소한의 물은 먹고 또 선인장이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썩거나 물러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연필 선인장이에요. 이 아이가 지금 모습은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런 상태로 사람들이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뭐 한 6개월이나 1년 후에 너무 이상해졌다, 이게 굉장히 가늘어지고 정말 너무 힘없이 처지기도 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거 왜 그러냐면 웃자라서 그래요. 원래 형태에서 벗어나서 좀 모양이 안 예뻐지는 걸 웃자랐다고 하는데 바로 햇빛이 부족해서 그렇거든요. 얘가 성장해야 하는 시기에 이제 햇빛이 너무 적으면 그 햇빛을 찾아서 계속 계속 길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조량이 부족해서 이 선인장이 이제 햇빛 부족으로 제대로 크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선인장은 보통 때는 뭐 거실이나 책상 같은 데 둬도 괜찮아요. 근데 성장기에 한 가을부터 이제 또 봄 요때는 햇빛이 좋은 데다가 놔두시면 이제 웃자라서 형태가 이상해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선인장도 햇빛이 필요하다는 거, 물하고 햇빛으로 좀 예뻐진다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철화 선인장이라고 해요. 이런 철화 선인장은 지금 보시면 형태가 좀 이런 애들하고 다르죠. 약간 옆으로 치맛자락처럼 이렇게 퍼지면서 자라요. 웃자란다는 표현도 없을 정도로 지금 이 형태를 보시면 일정한 규칙이 없이 자기 멋대로 좀 동글동글 자라도 웃자라는 걸 뭐 모를 수도 있고 또 개성 있는 모습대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철화, 뒤에 철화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선인장들은 비교적 이제 햇빛이 조금 적어도 또 모양이 뭐 어떻게 변형이 올까 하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니까 철화 종류를 들여서 한번 키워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알로에 어큘레아타라고 하는 식물이에요. 관상용이기 때문에 실제로 뭐 집에서 약으로 쓴다거나 필요할 때 좀 뭐 채취해서 좀 식용으로 쓰시려고 한다면 안 되고, 보통 선인장하고 똑같이 이제 겉에 흙이 바짝 말랐다 싶을 때, 또 날씨가 좋을 때 그럴 때 선택해서 가장자리로 물을 주세요. 이런 선인장이나 알로에 종류 같은 경우는 뭐 비가 온다거나 너무 더운 한여름에 또 한밤중에 이럴 때 피해서 물을 주면 과습 걱정 이게 없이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 요 선인장도 파티오라금이에요. 이것도 이제 햇볕이 조금 좋은 곳에서 물 관리만 좀 신경 쓰면 이렇게 나뭇가지 형태로 이렇게 개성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식물 관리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강좌에서는 요즘 꽃이 한참 예쁠 때잖아요. 다양한 꽃을 관리하는 방법과 또 꽃이 진 후에 또 관리법 등 그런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좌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